안녕, 친구들. <laughs> 12는 행운의 숫자죠. 12를 발견할 때마다 행운을 떠올리세요. 행운과 당신의 연결감이 강해집니다. 성공을 바라시나요? 돈을 원하시나요? 행복한 가정을 원하시나요? 여러분의 모든 상상을 운에게 맡기세요. 즐거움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행복감이 가장 중요해요. 그것을 이룰 만한 소망이 있어야 해요. 당신의 진정한 즐거움은 무엇인가요? 당신에게 이득이 되는 것은 무엇인가요? 오늘 1212, 12, 11을 보신다면 이 감정들과 함께 운을 꼭 기억하세요. 오늘 이 특별한 행운의 주인공은 당신이에요.